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라이프를 더하다 브라더입니다.
부동산의 라이프를 더하다 브라더입니다. 팀장님, 요즘 임대시장 어떤 거 같으세요?
요즘 겨울이잖아요. 춥습니다.
그죠? 엄청 꽁꽁 얼어붙었죠?
<laughs> 아우, <laughs> 너무 힘듭니다.
<laughs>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정말 심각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어떻게 하면 내 건물에 임차인을 입점시킬 수 있을까거든요. 영상 속에 엄청난 꿀팁이 숨어져 있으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시청해주세요.
신축 공급이 너무 과잉되고 불안한 시장경제 상황 속 수요는 점점 줄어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실이 많아졌어요. 뉴스 기사를 보면 상가, 사무실에 대한 폐업에 대한 내용으로 경제 상황이 정말 심각하다고 내용을 전하는데요. 우리가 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업종 폐업률도 상당하죠. 저희 부모님도 이제 같은 공인중개사를 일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 부모님이 일하시는 지역이 상권이 있는 지역인데도 인근 부동산 사장님들의 폐업률이 상당하다고 해요. 그래서 전 좀 더 피부로 더 느끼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대형 프라임급 빌딩에 대해서는 공실률이 다소 낮은 수치로 나오지만 현업에서 저희가 느끼는 꼬마 빌딩 공실률은 정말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나 좀 많은 공실이 있지만 그래도 임차가 되는 건물들은 꾸준하게 있어요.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내 건물에 임차인을 입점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빠르게 입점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인 거네요.
최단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만 다 실행해 주시면 임차인은 먼저 연락이 오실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적극적인 마케팅인데요.
당연한 얘기네요.
네.
<laughs>
먼저 들어오길 바라는 시장은 지났어요. 임대인분들의 적극적인 마케팅이 중요한 시장이고요. 예를 들어서 렌트프리 조건 완화, 인근 부동산 사장님들의 적극적인 어필, 역으로 프랜차이즈화 되어 있는 업종에 대한 임차 제한 등 임대인도 이제는 적극적인 임차 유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 중요하죠.
이전 준공검사만 해놓고 기존 골조와 구조를 이제 그대로 유지하면서 임차사가 들어오는 시장도 지났는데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들어오는 임차사에 맞춰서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게끔 일부러 안 해놨다 이러신 분들도 많았어요. 인테리어 비용도 급격히 올랐기에 어느 정도 인테리어를 해놓으면 임차사 입장에서도 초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검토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어떤 것들을 해주면 임차인분들이 많이 들어올까요?
일단은 냉난방기 시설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냉난방기 시설이라면 여기 시스템 에어컨,
에어컨, 네, 그리고 화장실에 온풍기, 등 이런 걸 해주시면은 임차사들이 좋아합니다.
온풍기 맞습니다.
네.
추가로 바닥을 보시면 콘크리트 바닥들이 많잖아요.
자,
콘크리트 바닥에 에폭시, 기본적인 에폭시 시공을 좀 해주시는 것도 좋고, 이런 것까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탕비실,
탕비실 중요하죠.
그 다음에 옥상 공간이 있다면은 옥상 바닥에 데크 설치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데크, 네. 테크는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고요.
<clears throat> 데크.
<laughs> 네. <laughs>
건물은 이제 사옥으로 사용하다 보면은 건물이 깔끔하고 이뻐야 되잖아요. 그래서 건물 외관에 조명들도 설치해주면 좋아요.
엄청난 꿀팁인 게 건물이 지금 공실이라 그러면은 저녁에 조명을 설치해 두시고 그 시간에 맞춰 가지고 조명이 꺼지도록 해주시면은 건물이 조금 더 살아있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건물이 밝거나 저녁에 보면 또 예뻐 보이는 건물들이 있어요.
맞아요.
이런 게 꿀팁입니다.
결국에는 다 첫인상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것까지 정말 해줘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스크립트 보고 좀 놀랐습니다. 이런 것까지 설치를 해줘야 되는구나.
화장실 보면 있잖아요. 화장실에 비데까지
좋은 것 같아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네.
비데 설치하는 비용도 상당하거든요. 그리고 설계를 하실 때 지하 공간은 sunken 구조라고 하죠. sunken 구조로 설계를 해서 지하에도 채광이 들어오게끔 임차사 입장에서 밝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건물은 대부분 sunken 구조를 유지를 하고 있죠.
맞아요.
네, 저희는 네.
지하에도 이제 밝게 들어와서 사용해라.
반대로 이제 저런 걸 안 해주시면은 그 건물이 메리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해주시는 임대인들이 있다 보니까 임차사 입장에서도 초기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어요. 세 번째입니다. 임차 지원인데요. 보통 구분 상가들을 이제 분양할 때 임대 수익률을 몇 퍼센트 몇 년 동안 보장해주겠다, 엄청 유혹적인 그 문구로 광고를 하잖아요. 파격적인 지원들을 해주기도 하는데요. 빌딩 시장에서는 보통 임차 지원이라고 하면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렌트프리가 대표적이죠.
맞아요.
네.
렌트프리가 대다수였어요. 그러니까 이전 통상적인 렌트프리 기간도 한 한 달에서 3개월이었다면 지금은 기본 한 3개월 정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임차 시장에서는 이런 단어까지 조금 나오긴 하는데 TI라고 들어보셨어요?
와, 저는 이거 처음 들었어요.
네, 요게 TI라고 임차인의 인테리어 비용까지 일부 지원해주는 전략까지 나왔다고 해요.
임차인분들이 갑이십니다.
그래서 임차인분들이 갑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만큼 임차사 입장에서도 좋은 건물, 좋은 공간을 더 선점하실 수 있는 기회의 시장이라고도 생각합니다.
<laughs>
그리고 시장 상황이 좋았을 때는 렌트프리에 주지 않아도 임대료를 납부하면서 들어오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정말 임차 모집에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속된 말로 너네 너무 임차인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 아니야? 라고 보여질 수도 있는데요. 결국 임대 수익이 내 부동산의 가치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맞춰서 포기할 건 포기하고 요구할 건 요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입지 조건이 좋거나 임대료가 현저히 저렴하면은 임차인과 위협상 같은 건 전혀 안 해도 되는데요. 그러나 위와 같은 혜택을 또 전부 주라는 뜻도 아닙니다. 임대를 진행하면서 임차사와 어느 정도 협의를 할 수 있는 조건들을 만들어서 임차사가 솔깃할 수 있는 조건들을 조금씩 조금씩 협의를 해서 궁극적인 목표인 빠른 공실 해소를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공실률이 좀 많이 높아졌습니다.
네.
건물주분들도 어느 정도 포기하실 거는 포기하시고 임차를 좀 빠르게 맞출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한동안 경기가 안 좋아질 것 같죠?
좋아질 것 같진 않아요.
네, 임차인들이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잘 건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건물주들이 협조해 주신다 그러면은 건물을 원활하게 잘 매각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지 않을까요?
맞아요. 요즘은 건물주가 갑인 시장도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건물주와 임차인분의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좋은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무리하고 다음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부라더였습니다. 안녕!
안녕!